아, 한판 들고 나왔나? 왜 그 켜? 왜 그 켜? 한번 붙여보야지.
만들어주세요. <laughs> 파이팅! 파이팅! 파이팅!
지금 배관 작업.
파이팅! 파이팅!
<laughs> 여기 이렇게 뚫렸다. 뭐고? 계세요?
타이밍이야.
샴푸대 들어올 자리. 배관 빼놓고 손 한번 들어주세요. 바이바이. 대문. 직원실 온수 들어올 자리. 지금 여기는 화장실, 손 씻는 수도, 마감. 여기는 변기 놓을 자리. 지금 벽, 타일, 창문 막고 휴지 있고.
사야.